자, 이번에 겨울 이벤트가 오픈이 됐는데 다섯 개라서 정신이 없어요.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눈 덮인 신세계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냥 스킨 자랑이에요. 스킨 세 개가 나왔다. 니루, 데이몬, 세미라가 나왔는데 어떻게 얻느냐. 일단 첫 번째 니루는 바로 혼란의 숲에서 애니팡 하시면 됩니다. 좀 뜬금이 없긴 해요. 이 애니팡을 하시면 되고, 세미라나 데이몬 같은 경우에는 이 유적 십 층 보상으로 한 개를 선택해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첫 번째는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, 자, 두 번째로 서리의 광풍이라고 우리가 이전에 했었던 보스 패는 거 있죠. 안 해보시는 분들은 웹꿈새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바로 이쪽에 들어가서 요놈들을 패셔가지고 하루에 열쇠 총 육십 개를 얻으실 수가 있는데 바로 엘사덱을 쓰시면 됩니다. 에이론 가운데 두고 로안 밑으로 빼고 사피아 아래로 밀어넣고 여기에 사우루스가 핵심인데 삼십 강이어야 돼요. 그리고 라이카를 넣으시면 이 조합으로 치시면은 하루에 육십 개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재도전이 가능하니까 가능한 하루에 최대한 많이 얻는 게 좋겠죠. 자, 그리고 세 번째 설경의 전선, 아주 개똥 같은 월드 탐험입니다. 난이도가 괴랄해서 깨는데 두 시간이 걸렸어요. 어쨌든 이건 제외하고 네 번째로 이게 핵심입니다. 바로 뽑기인데 여러분이 얻고 싶은 이 일 층에서 구 층 보상을 선택해서 저장을 하시면은 이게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서 섞이게 됩니다. 한 번 까는데 열쇠가 세 개가 들어가고 이 점성 카드를 이 중에서 찾으면은 다음 층으로 넘어가는 시스템입니다. 열쇠가 세 개가 든다고 했죠. 칸이 총 삼십육 개니까 한 칸을 아주 운이 없어도 삼십 칸 다 까서 넘어가는데 열쇠가 백팔십 개가 들어간다는 점 기억을 해 두시고, 그리고 다섯 번째는 아까 니로 스킨 얻을 때 말씀드렸던 애니팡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열쇠를 뽑는데 이 열쇠를 어디서 얻느냐? 바로 설경의 전선, 이 월드 탐험에서 열쇠 백팔십 개를 주고요. 그리고 이 서리의 광풍에서 하루에 육십 개를 얻을 수 있다고 했죠. 이벤트가 십이 일 동안 진행이 되니까 총 칠백이십 개를 얻으실 수가 있고, 일 일 퀘스트 보상으로 세 개, 세 개, 세 개 해서 하루에 열다섯 개, 십이 일 동안 진행이 되니 백팔십 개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를 다 합하면은 무과금 기준 열쇠 총 천팔십 개를 얻으실 수가 있고, 천팔십 개를 삼으로 나누면 삼백육십 번이죠. 맞습니다. 바로 삼백육십 번 뽑기를 할 수가 있고, 이 칸이 삼십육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아주 운이 없어도 무과금은 십 층까지 도달할 수가 있다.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십 층까지 도달하면은 대체 뭐가 좋느냐? 이 많은 보상 중에서 아탈리아, 오르트루스, 메이라, 졸라스를 제외한 이 모든 보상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서 확정적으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. 이번 이벤트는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